고! 고! 어. Six. 음.
네.
음. 앙. 앙. 달려!
타요.
위. 고! 꽉!
코끼리도 있잖아.
코끼리는 마지막에 할 건데.
티렉.
티렉스.
티,
티.
티렉.
쏴. 얘 피했어. 쏴. 얘 피했어. 쏴. 얘 피했어. 쏴. 얘 피했어. 그리고 얘 안 됐어. 어.
백상아리도 있잖아.
백상아리 아니야 이거. 고래상어야. 아, 고래상어 땅속에 왔어.
그래서
바닷속에서. 티라노만 이겼다. 다시, 다시 올 거야. 이거가, 이 공룡이 다시 올 거야.
그래, 그래.
항상 또 자면 기다리, 어, 항상 또 자면, 어, 얘가, 얘가, 얘가 이렇게 나올 거야.
그래?
항상 또 자면 얘가 잡아먹었거든. 다 자고 있어 이제.
끝났어?
아니, 더 해야 돼. 야, 이제 일어났어 다. 아침이어서 이제 친구가 올 거야. 친구. 친구가 올 거야. 친구 또 올 거야.
성우야, 너가 장문 끝 해주는 거야. 알겠지?
이제 다시 어, 싸우는 거야. 참, 또 티라노가 있죠.
<laughs> 참.
구아! 티라노. 아, 음.
그래. 아유. <laughs>
공, 오, 오.